해산시켜야 됩니다. 해산만이 답입니다. 쿠데타를 동조하고 내란을 동조하고 공조하는 이 당은 해산이 되고 쿠데타를 반대하고 쿠데타가 나쁘다고 했던 보수 그들이 다시 한 당을 만들어 대한민국을 이끌어 가야 될 것입니다. 이런 썩어 빠진 이런 당은 지금 즉시 해산시키고 저들을 국회의원 자리에서 끌어내려 단 티끌도 잔뿔도 없이 내란에 공조한 자들을 처벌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들은 사람이 아닙니다. 소, 개, 돼지보다 못하는 짐승들입니다. 저들을 우리는 끝까지 척결할 겁니다. 서울의 소리, 건설신문고, 교천 모든 우리 민주시민.